안녕하세요. 롤리복숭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랩핑지 대신에 사용할 수 있는 것들 소개해드릴 거예요. 일단은 포스터 같은 걸 사용하실 수 있어요. 이런 이쁜 그림을 잘라가지고 인스로 사용하실 수 있는데 이 그림은 너무 커가지고 사용하실 수 없고 제 손바닥만 해요. 이런 그림을 사용할 수도 있고 이런 것을 잘라가지고 인스로 사용할 수 있어요. 크게 이렇게 사용해서 인스로 사용할 수도 있지만 저는 이런 것을 랩핑지 대신에 사용할 거고요. 일단 영화 포스터 나왔죠? 영화 포스터하고 엑소 파일에 담겨져 있는 것을 소개해드릴게요. 아이고. 일단 이쁜 색지에다가 그림을 그려가지고 사용하시는 방법이 있어요. 이런 음식 모양을 이런 것을 그려가지고 사용하실 수도 있고, 랩핑지를 복사하는 방법이 있죠. 랩핑지를 복사하면은 색은 안 나지만 그래도 모양은 남아있으니까 이쁜 것 같은데, 근데 그렇게 뚜렷한 모양이 안 나와서 좀 아쉽긴 하고요. 일단 이런 랩핑지가 있죠. 진짜 랩핑지. 진짜 랩핑지가 있고 스노우지 비슷한 재질이에요. 이건 좀 두꺼워가지고 좀 접기 힘들어서 제가 접은 게 있긴 해요. 근데 너무 접기가 힘들어서 좀 아쉬운 작품이고요. 그다음 이런 색지 같은 걸 사용하실 수 있고요. 이런 랩핑지, 진짜 랩핑지 앞에도 설명했듯이 이렇게 엑소 파일이 담겨져 있고요. 일단 수봉 소개해드릴게요. 이런 수봉 같은 거 좀 많이 접어가지고 수봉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일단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는 A4 용지를 사용하실 수 있고, 색종이, 작은 색종이 이렇게 접어가지고 쬐끄만한 수봉을 만들으셔도 되게 이쁘더라고요. 제가 그래가지고 일단 대충 랩핑지 사용할 수 있는 방법들 조금, 아니, 랩핑지를 <laughs> 사용할 수 있는 것들을 소개해드렸어요. 다음 시간에는 랩핑지로 띠봉투 접기를 보여드릴 거예요. 제가 영상 찍었는지는 기억이 안 나지만 그래도 찍도록 할 테니까 많은 관심 바라주시고 구독자 좀 <laughs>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칠게요. 빠이.